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지난 주말 불과 며칠 전 자기들 손으로 선출한 대선 후보를 당비 10,000원 낸 초짜로 바꿔치기 하려던 국힘의 당내 쿠데타가 24시간 만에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. 보수를 참칭하는 그들 DNA에는 불법 쿠데타 인자가 새겨져 있는 게 틀림이 없다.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 지난 주말 사이에 스펙타클했어요.
<laughs> 고급진 표현입니다.
네, 국힘에서 주말 사이에 벌어진 일은 야, 막장 오브 초 개막장.
그것도 고급진 표현 같습니다.
<laughs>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
옘병 났다.
<laughs> 옘병 똥 싼다.
똥 싼다. 적절한 표현 같습니다.
똥 싼다.
<laughs>
<laughs> 정치 깡패를 뭐라고 합니까?
용팔이, 용팔이.
그 표현이 실존 인물한테서 나온 거거든요.
네.
김용남 씨라고.
네.
과거 조폭 전주파 두목이었다가 지금 목사하고 계세요. 근데 이 양반이 87년에 통일민주당 창당방해 사건이라는 걸 일으킵니다. 김대중, 김영삼이 이끄는 강력한 야당 탄생을 저지하려고 대회장마다 가서 사람 각목으로 패고 막 기물 파손하고 사무실 점거한 사건인데 전두환, 신복, 장세동 당시 안기부장이 배후 조정한 막장 정치의 정치 난동의 대표적인 사건이거든요. 그런데 지난 주말 국힘에서 벌어진 일은 그 막장성에 있어가지고 이 87년 용팔이 사건을 저는 능가한다고 봅니다. 입이 쩍 벌어져요. 아침에 일어났더니 김문수에서 한덕수로 후보가 바뀌어 있어.
저 진짜.
밤새. <laughs>
핸드폰을 열 때마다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.
밤새. 속보, 속보, 속보. 근데 그 다음날 자고 났더니 다시 한덕수에서 김문수 또 바뀌어 있어. 속보, 속보, 속보.
야, 맘대로 해라. 맘대로 해라 이제.
<laughs> 이게 무슨 일이고.
이렇게 되더라고요.
<laughs> 개 막장 완전 그 과정이 초, 극, 개, 막장, 호러,
네. <laughs> 너무 높이 쳐주십니다.
미스테리, 코믹. 와, 난투극인데.
아, 네. 좀 슬프기도 하더라고요, 중간에는.
근데 이제 저는 이제 호러를 느꼈어요.
호러.
중간에 이 호러 부분을 좀 설명해 보자면 금요일부터 설명해야 돼.
네네.
금요일 의총이 있었잖아요. 국힘에.
낮에 12시에 있었죠.
그때 권성동 원내대표가 그 전날 김문수 알량한 후보였죠. 알량한 후보.
한심하다고도 했고.
알량한 대선 후보.
알량한 대통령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
에이, 말도 안 돼요.
다시, 다시.
그 알량한 대통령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.
알량한.
알량하대요.
그렇게 모욕을 했다가 그 다음날 활짝 웃으면서 공손하게 꽃다발을 줍니다.
어머.
<laughs> 저는 저 때부터 호러였다고 봐요.
고개까지 여러 번 숙였어요. 전 이때부터 똥 싼다 봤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저 때 권성동을 알고 있었거든요.
뿌직뿌직 아주 그냥. 아유.
잠시 후에 목 단다, 너. 그러니까 목 따기 직전에 해맑게 웃으면 호러죠.